자, 봐봐. 음이 아닌 두 실수. 이거 중요하단 말이야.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중요한 이유, 중요하겠지. 왜 그러냐면 어떤 문제가 나왔는데 문제풀이 조건이, 이제 문제 풀라는 조건들이 문제 푸는데 안 쓰이면 그건 사기라고, 그지? 당연하죠. 필요 없는 조건을 왜 주겠어? 사기잖아, 그건. 그죠? 그러니까 반드시 집중하고 있어야 된다. 그지? 자, 얘가 봐. 얘를 만족한데 얘를 구하라니까 뭐 얘를 바꾸면 되지? 바꾸면 되지? 그럼 뭐가 돼? X는 뭐가 될까?
400.
4 마이너스 y 이렇게 되겠지?
네.
그죠? 맞아? 맞아? 그렇게? 자, 또 뭐가 돼? 또 뭐 할 수 있어? Y는 또 뭐야? Y를 해도 상관없지? 4 마이너스 y, 4 마이너스 x 이렇게, 그지? 아무거나 상관없어. 상관없는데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죠? 이걸 만족하니까. 이걸 집어넣으면 되잖아. 자, 우린 뭐가 돼? 그럼 뭐야? 이거 한번 해볼까? 2x 더하기 4-x의 제곱. 뭐 어떤 것도 상관없으니까. 그죠? 그죠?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근데 얘가 뭐니? x의 이차함수지? 그죠? 근데 뭐가 중요한 거야? 이차함수는 뭐라 했지? 이차함수 그림 뭐가 돼? 최대값 아니면 최소값밖에 안 나온다 그랬잖아. 근데 여기 뭘 구하래 지금? 최대값도 구하고 최소값을 구하래.
범위 정의요.
아, 그렇지. 그럼 정의역이 있어야 됐구나. 이런 생각해야 돼. 이해가? 오케이, 좋았어. 자, 볼까? 봐. 2x 더하기 4, 4, 16 마이너스 8x 더하기 x제곱이에요. 그럼 뭐가 돼? x제곱, 뭐야? 마이너스 6x 더하기 16이죠? 이 값을 구하라는 거잖아. 그지? 이 값에 뭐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거잖아. 그죠? 근데 뭐가 돼?
범위가 0부터 4.
그죠? 자, 이렇게 되면, 자, x제곱 마이너스 6x 한다 뭐가 돼요? 완전 지금 더하기 9 빼기 9 더하기 16 되겠지? 저 이게 뭔지 모르고 이 식을. 그럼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7 이렇게 되겠지? 이건 그릴 수 있다고. 이 그래프는 그릴 수가 있거든. 어렵지 않게 그릴 수 있는데, 이건 지워도 되겠죠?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데, 그릴 수 있는데, x는 3일 때 y가 7로 가게끔 그리고, 이런 그래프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뭐가 돼, 이거? 헐, 최소값밖에 없잖아. 그럼 뭐야? 뭐가 있어야 돼? 정의역이 있어야 되지. 정의역이 있어야지. 여기 정의역 없잖아. 여기까지는 됐죠? 자, 여기 뭐가 돼? 여기 뭐 대신 뭐 넣은 거야? y는 4-x를 넣은 거죠. Y 대신 이렇게 집어넣은 거잖아. 그럼 봐봐. 아까 뭐라 했냐, 여기서? 여기 나왔잖아. 이거 써야지. 음이 아닌 실수니까 얘 y도 0보다 크고 x도 0보다 크죠? 일단.
의미 아니야. 그래, 그렇게 돼. 그렇게. 좋아. 그지? 이렇게 하고. 또 두 번째 뭐가 있죠? 얘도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도 0보다 크거나 같지, 여기가. 이게 중요한 거야, 얘가. 두 번째 뭐라고요? X는?
4보다 작거나.
그렇지. 얘가. 근데 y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건 이미 만족했죠? 그지? 위에 올라와 있잖아. 얘만 만족하면 되지. 그럼 뭐야? 결론은 뭐가 돼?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네?
네.
그럼 뭐가 돼? 0부터 4까지니까 0, 0, 자, 여기 4는 여기겠죠? 0은 여기잖아. 그럼 최소값은 뭐야? 3일 때겠지? 그지? 3일 때겠잖아. 최소값은, 그죠? 3일 때 뭐 했어, 저거? 7. 최소값은 그래서 7 더하기. 최대값 뭐니? 0일 때겠네? 0일 뭐가 돼? 9에다가 그러니까 16 이렇게 해서 16에다 7을 더하는 이런 구조네. 그죠? 그래서 답이 23. 지금 뭐 하고 있다고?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여러 가지 유형들을 하고 있는 거야. 됐어? 이게 어렵지 않으니까. 자, 18번.